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더락, CM 펑크, MVP, 핀 벨러 등의 소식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더락이 마침내 영화 스매싱 머신의 촬영을 모두 끝냈다고 합니다. 즉 이제 그가 WWE 티비에 참여할 가능성이 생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더락에게 다른 일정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신할 수는 없으며 우선 그의 WWE 관련 소식이 추가된다면 그때 업데이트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CM 펑크는 이전에 존 시나가 은퇴하기 전에 그와 한 번 더 경기를 치르고 싶다는 포부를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샌디에이고 코믹콘에서 인터뷰를 진행하는 동안 누구와 팀을 이루고 싶은지 질문을 받았고 그는 존 시나와 팀을 이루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존 시나와 파트너가 돼서 태그팀 경기를 치르면 정말 흥미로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엠브이피는 최근 그의 소셜미디어에서 허트 비즈니스가 나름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잘나가던 시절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이후 한 팬은 지금의 블러드라인이 허트 비즈니스의 자리였다며 더블유더블유이가 허트 비즈니스의 아이디어를 모두 빼앗아 블러드라인에게 넘겨줬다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여기에 엠브이피는 그것이 사실이라고 인정함으로써 팬에게 응답했습니다. 그러자 코난은 그의 팟캐스트를 통해서 허트 비즈니스가 허무하게 해체된 건 안타까우나 블러드라인이 허트 비즈니스의 아이디어를 훔쳤다는 것은 터무니없다고 주장했으며 두 그룹은 전혀 연관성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엠브이피는 오늘 블러드 스포츠 행사에 깜짝 등장해서 조시 바넷에게 대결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더블유더블유이에 돌아가지 않는다고 선언했고 레슬링에서 아직 은퇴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브이피가 더블유더블유이를 떠나는 건 거의 기정사실로 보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WWE 소속인 크리드 브라더스도 블러드 스포츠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줄리어스 크리드와 브루터스 크리드 모두 각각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핀 벨러는 유에스 챔피언인 로건 폴과 링에서 마주하는 것에 대해 큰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물론 로건 폴은 현재 서머슬램에서 엘에이 나이트와 경기가 확정된 상태이며 그가 유에스 타이틀을 잃을 수도 있겠지만 핀 벨러는 타이틀전이 아니더라도 자신을 시험해보고 싶으며 성사만 된다면 재미있는 그림이 많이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트온라인 확률에 따르면 나이아 잭스가 베일리를 꺾고 새로운 WWE Women's 챔피언이 될 가능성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또한 나이아 잭스는 인터뷰를 통해서 베일리가 그렇게 오랫동안 더블유더블유이에 있었는데 그의 경력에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이 거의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서머슬램에서 베일리도 박살내고 자신이 새로운 Women's 챔피언에 등극하면서 팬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기억에 남을 만한 순간을 만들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 덕분에 기억에 남을 만한 서머슬램을 보게 될 테니까 아주 운이 좋은 케이스야 라고 덧붙였습니다. 줄리아는 이번 주 화요일에 중대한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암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마리골드에서 활동을 끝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엔엑스티에서 활동할 것으로 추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데이브 멜처는 줄리아가 팔월 말쯤부터 엔엑스티에서 활동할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브라이언 다니엘슨은 최근 에이이더블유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된 인터뷰 영상에서 에이이더블유 의료진이 이천이십사 올인까지 레슬링을 하지 말라고 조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그의 몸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파이트풀 셀렉트는 그의 건강 상태는 스토리상이 아니며 실제로 건강 문제에 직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라이언 다니엘슨은 에이이더블유와 계약이 만료되면 링에서 완전히 물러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에이이더블유 선수 썬더 로사는 최근 버스트 오픈 라디오에서 더블유더블유이는 분명 이천이십사 에이이더블유 올인이 조만간 영국 런던에서 개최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을 텐데 왜 굳이 이 시기에 영국 런던에서 레슬매니아를 개최하겠다고 논의하는지 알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런던은 에이이더블유가 목표로 하고 있는 시장인데 더블유더블유이가 악의적으로 공략하는 것 같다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한 사람의 레슬링 팬이 생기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